사랑을 느끼게 하는 것과 두려움을 느끼게 하는 것 중에서 어느 편이 더 나은가에 대해서는 논쟁이 있습니다. 사랑을 느끼게 하는 것, 두려움을 느끼게 하는 것, 거기에 대해서 어느 편이 더 나은가에 대해서 논쟁이 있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가치, 판단에 대한 논쟁인 거지. 제 견해는 사랑을 느끼게 하는 동시에 두려움도 느끼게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것입니다. 뭐뭇이 바람직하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가치, 판단을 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표지인 거지. 아, 이 사람은 동시에 느끼게 하는 것이 좋다라고 이 사람은 생각하고 있구만. 그러나 동시에 둘 다 얻기는 어렵기 때문에 굳이 둘 중에서 어느 하나를 포기해야 한다면 저는 사랑을 느끼게 하는 것보다는 두려움을 느끼게 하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 사람이 주장하는 바는 두려움을 느끼게 하는 것이 더 안전하다라고 하는 거야. 그런데 이러한 주장의 이유가 있어. 그거는 뭐냐 하면 동시에 둘 다 얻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거지. 아무래도 동시에 둘 다 얻기가 어려운 것은 현실 속에서 그럴 거야. 그렇게 본다고 한다 그러면 사랑을 느끼게 하는 동시에 두려움을 느끼게 하는 것, 이것이 바람직하다라고 했는데 이거는 아무래도 이상적으로 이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 이 단락에서는 글쓴이가 현실과 이상의 괴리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현실적인 가치 판단을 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네. 이것은 인간 일반에 대해서 말해줍니다. 즉, 인간이란 은혜를 모르고 변덕스러우며 위선적인 데다가 기만이 능하며 위험을 피하려고 하고 이익에 눈이 어둡습니다. 인간이란 은혜를 모르고 변덕스럽고 위선적이야. 그리고 기만에 능하고 위험을 피하려고 하고 이익에 눈이 어둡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거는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인간관이네. 이런 인간관을 바탕으로 해서 자기 자신의 생각을 펼치고 있는 것 같아. 당신이 은혜를 베푸는 동안에는 사람들 모두 당신에게 온갖 충성을 바칩니다. 당신이라. 이거는 아무래도 청자 아니면 독자를 말하는 거겠지. 당신이 필요로 하지 않을 때 사람들은 당신을 위해서 피를 흘리고 자신의 소유물, 생명 그리고 자식마저도 바칠 것처럼 행동합니다. 당신을 위해서 피를 흘려 자신을 바쳐. 이거는 희생하는 거잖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 충성을 바친다라고 했는데 이거는 이것과 같은 말인 거지. 그렇다면 여기 은혜를 베푸는 동안이라고 하는 말하고 필요로 하지 않을 때라고 하는 말이 같은 의미라고 봐야겠네. 그렇지만 당신이 정작 그러한 것들을 필요로 할 때면, 여기서 그러한 것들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말한 충성이라든지 희생 같은 것들을 말하는 걸 거야. 그들은 등을 돌립니다. 등을 돌린다. 아, 요거는 요게 충성을 바친다라고 하는 말과 반대말이고 희생한다라고 하는 말과 반대말인 거지. 그래서 배반하는 거네.
그러고 보니까 여기 필요할 때라 그랬어. 이거는 필요로 하지 않을 때와 반대되는 상황인 거야. 이러한 상황에서 배반을 한다는 건데 이 사람들은 바로 이러한 인간관에 입각해서 바라본 사람들이구만. 그런 거 보면 이 글쓴이에 대한 인간관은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네. 필요로 하는가? 라고 했었을 때 no가 있을 수 있고 yes가 있을 수 있는데 이 경우에는 충성, 희생을 해. 그런데 이 경우에는 배반을 한단 말이야. 이러한 인간관은 결국 인간이 이기적이다 또는 악하다 라고 하는 생각을 갖다가 밑바탕에 깔고 있는 거야. 따라서 전적으로 그들의 약속을 믿고 다른 대책을 소홀히 한 군주는, 아, 여기서 말하는 그들과 군주가 뭔지 알겠네. 여기서 말하는 사람들이 바로 그들에 해당하는 거고, 이때 당신이라고 했는데 이 당신이 바로 군주에 해당하겠구만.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이 그들이라고 하는 것은 신하 또는 백성들을 말하는 거였네. 여기서 말하는 이 약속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말하는 충성이라든지 희생 같은 걸 거야. 그리고 여기에서 말하는 이 다른 대책이라고 하는 것은 배신에 대한 대책이겠지. 이런 것들을 소홀히 한다면 몰락을 자초할 뿐이다. 몰락을 자초한다 라고 했는데 지금 여기서 보니까 이 부분은 A 하면 나쁜 결과가 발생한다 라고 하는 논리인 거야. 이것은 결국 A 하지 말자 뭐 이런 얘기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사람들을 믿지 말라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지. 결국 이 단락은 이러한 인간 간에 입각해가지고 배신에 대한 대책의 필요성을 주장하고 있구만. 위대하고 고상한 정신을 통하지 않고 물질적 대가를 주고 얻은 우정은 소유될 수 없으며, 위대하고 고상한 정신하고 물질적 대가를 구별하고 있네. 그런데 우정은 소유될 수 없다라고 했어. 이게 무슨 말이지? 정작 필요할 때 사용할 수 없다. 아, 여기 필요할 때 사용할 수 없다라고 하는 말과 이 말은 같은 말로 봐야겠네. 그렇다면 이거는 영원할 수 없다라고 하는 말로 이해를 해볼 수가 있겠네. 인간은 두려움을 불러일으키는 자보다 사랑을 베푸는 자를 해칠 때에 덜 주저합니다. 두려움을 불러일으키는 자, 사랑을 베푸는 자, 이거를 갖다가 비교하고 있구만. 그걸 통해서 이 사람이 얘기하려고 하는 것은 사람들에게 사랑보다 두려움이 더 영향을 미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야. 왜냐하면 사랑이란 일종의 감사의 관계에 의해서 유지되는데 사랑의 유지가 감사의 관계에 의해서 된다고 그렇게 본다 그러면 이렇게 화살표로 표시를 해야 되겠구만. 그러니까 감사의 관계가 있어야만 그 사랑이 유지된다는 거야. 그런데 이 감사의 관계라고 하는 게 대체 무슨 말인 거야? 인간은 악하기 때문에 자신의 이익을 취할 기회가 생기면 언제나 그 감사의 상호관계를 팽개쳐 버리기 때문입니다. 아, 인간은 악하다라고 하는 거. 이게 바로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인간관이지. 이런 인간관에 입각해서 봤을 때 자신의 이익을 취할 기회가 생기면 감사의 상호관계를 팽개쳐 버린다. 이게 바로 앞에서 말한 등을 돌리는 거야. 즉 다시 말하면 배신하는 거잖아. 그렇게 본다고 한다면 이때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이익에 약해질 수 있는 거네. 그러나 두려움은 항상 효과적인 처벌에 대한 공포로서 유지되며 실패하는 경우가 결코 없습니다. 두려움의 유지는 처벌에 대한 공포로서 유지된다고? 그리고 또 실패하는 경우가 없다? 이거는 배신을 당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뜻으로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 이 사람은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독특한 논리 전개를 사용하고 있네. A 하면 나쁜 결과가 나오는 거야. 배신당하는 거니까. 그리고 A 하면 실패하지 않아. 그러니까 좋은 결과가 나온다라고 하는 논리를 펴고 있는 거야. 그리고 요 부분은 사랑보다 두려움이 더 좋다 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누구에게? 군주에게. 이 단락에서 우리는 글쓴이의 관점을 좀 엿볼 수가 있어. 여기에서 이 사람은 정신적 우정에 대한 긍정과 물질적 우정에 대한 부정의 관점을 엿볼 수가 있는 거야. 그리고 또 이 사람은 인간이 악하다 라고 하는 관점에서 사랑보다도 두려움이 군주에게는 더 좋다라고 하는 생각을 밑바탕에 깔고 있는 거야. 이 사람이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것은 감사 관계에 대한 불신 때문인 거고, 두려움을 더 중시한 것은 처벌, 공포에 대한 믿음 때문인 거지. 그럼에도 현명한 군주는 자신을 두려운 존재로 만들되 비록 사랑을 받지는 못하더라도 미움을 받는 일은 피하도록 해야 합니다. 아, 여기 두려운 존재로 만들되 미움을 받는 일은 피해야 한다. 이 두 가지를 하게 되면 바로 현명하다라고 하는 평가를 받나 봐. 그런데 이상하다. 두려움은 미워하게 되지 않나? 미움을 받지 않으면서도 두려움을 느끼게 하는 것은 얼마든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미움을 받지 않는 것, 그리고 두려움을 느끼게 하는 것. 이것은 어떻게 보면 양립 불가능한 거지. 그런데 그것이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아, 이 사람은 미움을 받지 않는 거하고 두려워하는 것. 요거는 양립 불가능한 걸 거야 아마. 그런데 이 사람은 이러지 않고 양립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그런데 어떻게 미움을 받지 않는 것하고 두려움을 느끼게 하는 것이 양립 가능하지? 그리고 이는 군주가 신민들의 재산과 그들의 부녀자들에게 손을 대는 일을 삼가면 항상 성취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 신민이라고 하는 것은 신하와 백성을 말하는 거지. 아, 요 신민들의 재산과 부녀자들에게 손을 대는 일을 삼간다라 그랬어. 여기서 말하는 것은 결국 신민들을 착취하지 않는 걸 말해. 바로 이렇게 되면 미움을 받지 않는다라는 거야. 만약 누군가의 처형이 필요하더라도 이때 이 처형이 필요한 거, 이거는 바로 두려움을 느끼게 하는 거잖아. 적절한 명분과 명백한 이유가 있을 대로 국한해야 합니다. 적절한 명분과 명백한 이유가 있으면 된다라는 거야. 아, 바로 이렇게 되면 미워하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되겠네. 그러나 무엇보다도 군주는 타인의 재산에 손을 대서는 안 됩니다. 타인의 재산에 손을 대서는 안 돼. 왜냐하면 인간이란 어버이의 죽음을 쉽게 잊어도 재산의 상실은 좀처럼 잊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아, 여기 어버이의 죽음, 재산의 상실을 갖다가 이 사람은 비교하고 있네. 그런데 여기서 어버이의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가족에 대한 사랑 같은 거 아니야? 그리고 재산의 상실이라고 하는 것은 이해, 타산과 관련되는 거지. 아, 역시 마찬가지로 이 사람의 인간관을 갖다가 말하고 있는 건데, 인간은 이기적인 존재이다 라고 하는 관점을 갖고 있는 거네. 이렇게 타인의 재산에 손을 대서는 안 돼. 그렇게 하게 되면 바로 미움을 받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지. 아, 여기에는 이게 이 사람의 주장이야. 근데 이 사람은 이 주장의 설득력을 높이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썼냐면 자기가 제시한 방법이 실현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면서 설득력을 높인 거지. 그러니까 이 사람은 착취하지 않고 그 명분과 이유만 있다면 미워하지 않고 두려워하는 것이 양립 가능해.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 사람의 주장에 따라서 미워하지 않게 하는 방법을 생각하게끔 만들고 있는 거야. 그러나 군주는 자신의 군대를 통솔하고 많은 병력을 지휘할 때 거칠다는 평판쯤은 개의치 말아야 합니다. 아, 이 사람은 이 거칠다는 평판이라고 하는 거하고 이 미움을 갖다가 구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움과 거칠다는 평판은 다른 거야. 그러니까 미움은 피해야 되는데 거칠다는 평판은 받아도 좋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하려고 하는 거네. 왜냐하면 군대란 그 지도자가 거칠다고 생각되지 않으면 단결을 유지하거나 군사작전에 적합하게 만반의 태세를 갖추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뭐뭐 하지 않으면 만반의 태세를 갖추지 못한다라고 하는 건데 요거는 나쁜 결과를 말하는 거잖아. A 하지 않으면 나쁘다 라고 하는 논리인 거야. 이걸 통해서 이 사람은 거칠다는 평가를 받아라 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네. 한니발의 활약에 관한 설명 중 특히 주목할 만한 사실은 그가 비록 수많은 종족들이 뒤섞인 대군을 거느리고 이역에서 싸웠지만 강력한 군대 통솔의 결과로 상황이 유리하든 불리하든 상관없이 군 내부에서 또 그들의 지도자에 대해서 어떠한 분란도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아, 여기 한니발이 대군을 거느렸는데 어떠한 분란도 일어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갖다가 일종의 사례로 든 거네. 이걸 통해서 설득력, 타당성을 높이고 있는 거지. 여기서 이 한니발은 바로 군주의 사례로 제시된 것이고 대군을 거느린다라고 하는 것은 군대를 통솔하는 것을 말하는 거지. 어떠한 분란도 일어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단결하게 하고 그 다음에 만반의 태세를 갖다가 갖춘 걸 말하는 거야. 그런데 여기 강력한 군대 통솔이라고 했어. 이게 바로 이제 거칠다는 평가를 받는 걸 말하는 거야. 이 사실은 그의 많은 다른 훌륭한 역량과 더불어 부하들로 하여금 그를 항상 존경하고 두려워하도록 만든 그의 인정 없고 모진 성격에 의해서만 설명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한니발에게는 많은 다른 훌륭한 역량이 있었고 인정 없고 모진 성격이 있었던 거야. 바로 이 인정 없고 모진 성격이 존경하고 두려워하도록 만들었단 말이지. 요 두 가지가 바로 한니발의 장점이었던 거야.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뭐다? 이거다. 이 사람은 인정 없고 모진 성격의 중요성을 말하고 있는 거잖아. 그리고 그가 그토록 모질지 않았더라면 그의 다른 역량 역시 그러한 성과를 거두는 데에 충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뭐뭐 했더라면 다른 역량 역시 그러한 성과를 거두는 데 충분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식의 나쁜 결과가 나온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건데, 이것은 결국 모질어야 한다 라고 하는 것을 강조한 거지. 아, 이 사람은 인정 없고 모진 한니발의 성격 때문에 두 가지가 가능했다라고 본 거야. 즉 다시 말하면 존경, 두려움을 불러일으키고 다른 역량을 발휘하게 만들었다라고 생각한 거지. 그 결과 그 어떤 분란도 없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러한 한니발의 사례를 통해서 이 사람은 거친 평판의 필요성을 갖다가 강조하고 있는 거야. 한니발의 다른 역량들로는 충분하지 못했을 것이라는. 아, 요거는 군대 통솔이 충분하지 못했을 것이다 라는 얘긴데, 이거는 결국 거친 평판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이 사람의 주장을 말하는 거지. 스키피오가 겪은 사태에서 입증됩니다. 어? 이 스키피오라고 하는 이것도 아마 사람이겠지? 또 다른 사례겠네. 그는 당대는 물론 후대에도 매우 훌륭한 인물로 평가받았지만 그의 군대는 에스파냐에서 그에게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훌륭한 인물로 평가받았지만은 그의 군대가 반란을 일으켰다고? 어? 요거는 거친 평가를 갖다가 받았지만 군대 통솔을 잘했다라고 하는 하니발과는 정반대되는 건데, 그렇게 본다면 이때 이 하니발과 스키피오는 정반대되는 사례라고 볼 수가 있겠네. 그렇다면 이 사람은 대조적인 사례를 통해서 거칠다는 평가의 필요성을 주장하고 있는 거네. 이는 바로 그가 지나치게 자비로워서 적절한 군사적 기율을 유지하는 데에 필요한 것보다 더 많은 자유를 병사들에게 허용했기 때문입니다. 지나치게 자비로웠어. 그래서 자유를 병사들에게 허용했고 그것이 결국 반란으로 이어졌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인과관계를 요렇게 이해를 해야 되겠네. 그렇게 본다면 여기 지나치게 자비로웠다라고 하는 것은 인정 없고 모질다라고 하는 하니발의 성격과는 정반대되는 거지. 그리고 여기 자유를 병사들에게 허용했다라고 하는 것은 두려움을 느끼게 하다라고 하는 것과는 또 반대되는 거야. 그런 거 보면 이 스키피오에게는 양면성이 있는 거네. 훌륭한 인물이다라고 하는 점은 있지만 군대 통솔을 못했다라고 하는 그런 문제가 있었던 거지. 이로 인해서 파비우스는 언론에서 그를 탄핵하면서 탄핵했다고? 그렇다면 이때 이 파비우스는 이 스키피오하고는 대립되는 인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 로마 군대를 부패시킨 장본인이라고 비난하였다. 탄핵하면서 비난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파비우스는 스키피오하고 대립되는 인물인 거지. 장본인이라고 하는 것은 원인 제공자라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이러한 부정적인 상황을 갖다가 만든 사람이란 얘기야. 여기 로마 군대를 부패시켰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렇게 반란을 일으키게 만들었다라는 거겠지. 그리고 스키피오가 임명한 지방장관이 로크리 지방을 약탈했을 때 스키피오는 그 주민들의 원성을 들어주지 않았으며 또한 오만한 성품을 가진 그 지방장관을 처벌하지도 않았습니다. 이 모든 것은 스키피오의 과도한 자비로움 때문입니다. 과도한 자비로움으로 인해서 주민들의 원성을 들어주지 않았고 그 지방장관을 처벌하지도 않았어. 두 가지 결과를 낳았던 거야. 그러니까 이 스키피오하고 지방장관, 주민들 이들의 그 관계를 갖다가 보면은 이 스키피오는 이 지방장관을 우호적으로 대해줬는데 이 주민들은 원성을 갖고 있다라고 봤었을 때 이 지방장관하고는 대립됐겠지. 그런데 이 지방장관을 놓고 이 스키피오하고 주민은 서로 대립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어.
실로 원로원에서 그를 사면하자고 발언한 인물은 타인의 비행을 처벌하기보다는 스스로 그러한 비행을 저지르지 않는 데에 탁월한 사람들이 있는데 스키피오가 바로 그런 유형의 인물이라고 변호했습니다. 타인의 비행을 처벌하기보다는 스스로 그러한 비행을 저지르지 않는 데에 탁월한 사람들. 이거는 결국 뭐냐면 남들에게는 자비롭고 자신에게는 엄격한 거지. 바로 이러했을 때 훌륭한 인물이다라고 하는 평판이 나오는 거지. 그런데 그러한 인물이 스키피오란 얘기고 그것을 변호했다라 그랬어. 아, 여기 그라고 하는 게 바로 스키피오구만. 그리고 이 인물은 이 스키피오에게 우호적인 사람이었네. 그렇다면 파비우스라고 하는 사람하고 이 인물이라고 하는 사람은 정반대되는 생각을 갖고 있었구만. 이러한 그의 군대 지휘 방식이 견제받지 않고 방임되었더라면 그 자신의 성격으로 인해서 스키피오의 명성은 빛이 발했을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자신의 성격이라고 하는 것은 자비로움을 말하는 거야. 그런데 뭐뭐 했더라면 이러한 나쁜 결과를 갖다가 낳게 된다라고 하는 논리를 펴고 있는 건데 결국 이것은 견제는 있어야 하고 방임은 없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거지. 그러나 그는 원로원의 통제하에 있었기 때문에 이처럼 유해한 성품이 적절히 억제되었을 뿐만 아니라 나아가 그의 명성에 기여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유해한 성품은 이 스키피오의 경우에는 그 자비로움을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자비로움이 억제되었다라는 거지. 그리고 그의 명성에 기여하게 되었다라는 거야. 훌륭하다라고 하는 평판이 유지된 거지. 결국 원로원의 통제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네. 이 스키피오의 이야기는 이렇게 정리가 될 수가 있겠다. 자비롭고 훌륭한 평판 때문에 로마 군대가 부패하고 반란이 일어났던 거야. 이것은 결국 분란을 야기한 거지. 이러한 스키피오의 이야기를 통해서 결국 뭐가 필요하느냐? 자비로운 성격을 억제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갖다가 이야기하는 거지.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하면 하니발이라고 하는 인물과 스키피오라고 하는 인물, 요 대립되는 인물을 통해서 거칠다는 평판의 필요성을 얘기하고 있고 훌륭한 평판의 문제점을 얘기한 거야. 바로 요걸 통해서 거칠다는 평가의 필요성을 말하고 있는 거야. 두려움을 느끼게 하는 것과 사랑을 느끼게 하는 것의 문제로 되돌아가서, 아, 두려움을 느끼게 하는 것과 사랑을 느끼게 하는 것의 문제라. 그렇지. 이 첫 번째 단락이 바로 두려움을 느끼는 것과 사랑을 느끼는 것의 문제에 대한 얘기로 시작했었지. 저는 인간이란 자신의 선택 여하에 따라서 사랑을 하지만 군주의 행위의 여하에 따라서 군주에게 두려움을 느끼기 때문에, 아, 이 사람이 역시 또 인간관을 갖다가 드러내고 있네. 그러니까 자신의 선택 여하에 따라서 사랑을 느끼고 군주의 행위 여하에 따라서 두려움을 느낀단 말이야. 인간을 이렇게 생각하고 있네. 현명한 군주라면 타인의 선택보다는 자신의 선택에 더 의존해야 한다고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타인의 선택보다는 자신의 선택에 더 의존해야 한다. 그렇게 되면 바로 현명해진다 라고 주장하고 있는 건데, 아, 요거는 아무래도 두려움을 느끼게 만들어야 한다 라고 하는 뜻과 같은 말이라고 이해를 해야 되겠네. 그럼 그렇다면 이때 이 타인하고 이때 이 자신을 조심해야 되겠네. 이거는 바로 인간들을 말하는 거고 이거는 군주 자기 자신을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인간들의 선택보다도 군주 자기 자신의 선택을 더 중시해라 라고 하는 얘기지. 그렇게 하게 되면 두려움을 느끼게 만든다라는 거야. 다만 앞에서도 말한 것처럼 미움을 받는 일만은 피하도록 해야겠습니다. 미움을 받는 일을 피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다. 두려움을 주는가? 그랬을 때 yes가 있고 no가 있어. 이거는 현명하지 못한 거고, 또 두려움을 줘도 미움을 받는가라고 했었을 때 yes가 있고 no가 있을 수가 있어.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현명하지 못한 거야. 이게 바로 현명하다라고 하는 게 이 사람의 주장인 거야.